왕궁에 최초로 접근하는, 접근하는 거지에게 공주를 주겠다 하고 이제 아버지 왕이 선언을 합니다. 근데 왕궁 근처에서 바이올린을 켜는 그런 거지가 있어요. 어느 날. 근데 이 공주가 그 바이올린 소리에 따라가는 거죠. 자기도 모르게 그 공주의, 공주가 바이올린을 켜는 그 거지에게 무언가 뭐예요? 관심을 보이니까. 그죠? 내용에는 없지만 우리는 그것까지 상, 상상할 수 있어야 돼요. 음, 최초로 접근하는, 왕궁에 접근한다라는 얘기는 왕궁에 이 거지가 오는 것도 있겠지만 왕궁 근처로 오는 것도 있지만 그 바이올린 소리를 듣고 공주가 반응하는 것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이제 이 바이올린을 켜는 거, 겨, 거지가 도대체 누구냐? 이제 이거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지는 누구냐는 거죠. 왕궁에 사는 왕, 공주의 정말 상반되는 그런 계급이죠. 예, 천민의 이제 계급일 겁니다. 그쵸? 하층민입니다. 신분이 낮은 계급이죠. 하층민. 그래서 신분이 낮은 계급이라는 그 거지와 귀족과의 만남입니다. 이거는 뭐예요? 대극이죠. 그렇잖아요. 반대극이잖아요. 그래서 대극입니다. 대극의 만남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공주가 알고 있었던 그 인격의 아버지, 그러니까 왕이라는 어떤 인격과 전혀 대립되는 인격으로서의 새로운 인격이죠. 그렇죠. 이 새로운 인격에게 공주를 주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뭐예요? 새로운 방향성 아니면 새로운 관계로 나아가게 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죠? 이제부터는 공주가 누구와의 관계를 하게 돼요? 그렇죠. 이제 거지와 관계를 맺게 되는 거잖아요. 공주의, 공주를 거지에게 주었다라는 거는. 그죠? 그래서 아버지 왕과 공주 딸이 뭐예요? 헤어지게 됐어요. 그죠? 헤어지게 됐습니다. 이게 이제 바로 일종의 분리입니다. 그죠? 이제 공주는, 어, 딸이 아버지하고 이제 그 헤어지게 되는 때는 이제 결혼을 통해서 헤어지죠. 그죠? 근데 워낙에 밀착되어 있으니까 아버지가 선언을 한 겁니다. 그쵸? 어, 거지에게 주고, 주고야 말겠다. 이제 그런 거잖아요. 강제적인 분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강제적인 분리는요, 어떤 걸 동반하냐 하면은 슬픔, 분노, 좌절, 그런 것들을 동반하게 돼요. 그렇지 않나요?
누군가로부터 떨어져 나올 때 내 스스로가 나는 앞으로 나가야지 하고 나갈 때는 슬픔, 분노, 좌절감보다는 외로움. 그죠? 내가 스스로 나 혼자 앞으로 개척해 나가야 되겠다라고 할 때는 외로움감, 그죠? 혼자인 것에 대한 어떤 외로움감과의 어떤 사투를 벌인다면은 강제적인 분리, 음, 마지못해서 떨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뭐예요? 슬픔과 분노와 좌절감이 동반된다. 이제 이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많은 상처를 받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죠?